명상은 사람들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전반적인 웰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온 고대 수련 방법 중 하나입니다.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말했듯이 진정으로 위대한 모든 생각은 걸을 때 잉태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인용문은 속도를 늦추고 반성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심오한 통찰력과 우리 자신과 주변 세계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니체의 유명한 명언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생각 속에 빠져들어 보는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춤추는 별을 낳을 수 있으려면 여전히 자신 안에 혼돈이 있어야 합니다. 창의성과 변화가 종종 혼돈과 불확실성에서 발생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명상의 맥락에서 이것은 항상 불편함과 불확실성을 통제하거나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기꺼이 불편함과 불확실성을 안고 앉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내부의 혼돈을 수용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통찰력과 관점이 나타날 수 있는 조건을 만듭니다. 우리가 더 높이 날아오를수록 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더 작게 보입니다. 이 인용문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함에 따라 삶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을 말해줍니다. 명상은 다른 사람에 대한 더 깊은 공감과 연민의 감각을 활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보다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관점을 배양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음악이 없다면 인생은 실수일 것입니다. 니체는 음악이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부분이며 우리의 정신을 고양시키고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시켜주는 힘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명상은 연결감과 내면의 평화를 기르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산만함을 놓아버리면 우리 내면에 더 깊은 조화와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은 거의 모든 상황을 견딜 수 있습니다. 이 인용문은 우리 삶에서 목적과 의미를 갖는 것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방향과 의도에 대한 명확한 감각이 있을 때 우리에게 닥치는 도전과 어려움을 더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명상의 맥락에서 명확한 의도를 갖는 것은 어렵거나 불편하게 느껴질 때에도 수행에 집중하고 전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실제 남자에게는 놀고 싶어하는 아이가 숨겨져 있습니다. 니체는 우리 모두 내면에 어린아이 같은 경이로움과 장난기가 있으며 충만하고 즐겁게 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측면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명상은 어른의 책임을 내려놓고 그저 현재에 충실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정신을 활용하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명상은 내면의 평화, 창의성, 그리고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 세계와의 더 깊은 연결감을 기르기 위한 강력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니체의 유명한 명언 중 일부를 숙고함으로써 우리는 명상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고 명상이 어떻게 우리가 더 완전하고 즐겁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니체 자신이 말했듯이 모든 아름다운 예술, 모든 위대한 예술의 본질은 감사입니다. 그러니 명상의 선물에 감사하고 그것이 더 큰 지혜와 기쁨과 성취를 향한 여정으로 인도하도록 합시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내일은 오늘보다 행복하실 것입니다.